활쭈꾸미입니다. 신안 활쭈꾸미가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오늘 오후 판장에서 가져왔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활쭈꾸미 봄철에 꼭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살아있는 활쭈꾸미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활쭈꾸미를 꼭 드셔보세요. 1kg에 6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암치 통홍어입니다. 통으로 보내면 한 마리가 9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암치홍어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바지락살입니다. 바지락살은 순차적으로 배송하고 있고 순차적으로 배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고등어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특대 사이즈 8마리, 16마리씩 판매합니다. 간이 딱 맞습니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갈치포입니다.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갈치포 조림해 드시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황석어젓 무침도 판매합니다. 황석어젓 무침 500g도 판매하고 있고 1kg, 2kg도 판매합니다. 황석어젓 무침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낙지젓갈, 오징어젓갈, 갈치속젓 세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밥도둑이고요. 인기가 정말 좋은 젓갈류입니다. 그리고 멸치젓입니다. 2.5kg, 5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멸치젓 맛있습니다. 무쳐 드시면 맛있고요. 드셨던 분들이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황석어젓 판매합니다. 황석어젓 2.5kg, 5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맛있습니다. 황석어젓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갈치젓도 무쳐 드시면 맛있습니다. 갈치젓 굉장히 맛있고요. 그리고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1kg씩 담겨져 있습니다. 1kg씩 담겨져 있고요. 1kg씩 담겨져 있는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깨끗하고 맛있는 신안산 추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추젓이고요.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신안산 추젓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김장김치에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인 신안산 북새우젓입니다.